안녕하세요. 세계행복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제가 다녀온 필리핀 단기 선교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1월 15일부터 27일까지 다녀왔고 총 5곳의 선교지를 다녀왔습니다. 천명선교사 캠퍼스에서 지냈는데요. 그곳에서는 매일 영어와 액션송 하나님에 대해 배웠습니다. 천명 캠퍼스는 핸드폰도 세상의 것도 맛있는 간식도 없고 찬양대와 나, 하나님과 다른 성도분들만 계셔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옛날에 왔을 때도 이런 이유로 그 천명 캠퍼스를 좋아했는데 다시 오니 정말 좋았습니다. 하루 일과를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기상은 6시 20분입니다. 하지만 아침 운동을 저는 하고 싶었고 그래서 6시에 운동이 시작이라고 하셔서 5시 30분에 기상을 했습니다. 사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 수는 있지만 그 시간대만 볼 수 있는 풍경들이 있고 그리고 또 운동을 하다 보면 천천히 떠오르는 해를 보며 아침부터 감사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어 좋았습니다. 6시 30분에 예배를 드리고 7시에 식사를 한 뒤 오전에는 영어 수업, 액션송 수업, 설교를 듣고 12시에 식사를 또 합니다. 설교는 대부분 그 천명 캠퍼스의 원장 목사님이나 부원장 목사님 또는 한국인 선교사분들의 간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설교 시간 중 가장 기억나는 것은 모든 간증을 하시는 분들이 신앙에 대한 슬럼프는 어렸을 때도 오지만 성인이 돼서도 올 수 있고 그런 슬럼프가 나에게도 왔다라는 내용을 공통적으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도 나중에 저런 슬럼프가 찾아오면 어떡할까라는 고민이 많이 들었습니다. 기도 중에서는 양혜한 선교사님이라고 이번 천명 선교사에 오신 한국인 선교사님이 하신 기도가 특히 기억에 남는데 그 기도 내용이 하나님, 저희는 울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눈물을 닦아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실 줄 저희가 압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떠한 고난에도 다시 일어날 힘을 주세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기도를 듣고 아까 제가 했던 고민이 깨끗이 사라졌습니다. 이 선교사님의 기도가 선교 활동이 끝나고 지금까지도 저의 기억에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 오후에는 1시부터 5시까지 선교지에 나가 선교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고 저녁 예배를 드린 후에는 영어 숙제를 하거나 자유시간을 가지거나 성경을 읽거나 이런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9시 30분부터 취침을 하는데 사실 말로만 9시 30분 취침이지 이 시간에 자는 사람은 딱 한 명 정도밖에 없었고 다들 모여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자유시간은 각자 자유시간을 가지기도 했지만 학생들끼리 다 같이 거실에 나와 오늘 하루 또는 자신의 인생 그리고 고민 등등을 털어놓으며 서로 위로해주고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시간 속에서 오늘 혹은 자신의 삶에서 만난 하나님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 매일 행복했습니다.
이제 선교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선교지는 좋은 환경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신발은 흔히 저희가 말하는 쪼리, 슬리퍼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고 발은 흙투성이었습니다. 의자도 다 더러워진 의자를 선교사님과 저희가 다 닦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첫 번째 선교지는 지금 사진에 나와 있는, 방금 이게 첫 번째 선교지인데요. 이 선교지는 저희가 직접 방문을 통해 아이들을 초대를 했습니다. 저희 조가 간 곳은 정말 낭떠러지 같은 경사에 나무와 흙으로 된 계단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그런 곳을 처음 봤는데 그 아래로 조심히 내려가 보니 어린아이가 빨래라는 계곡이 있고 그 계곡 한 2m에서 1.5m 위에 지름이 10cm 조금 넘는 통나무가 하나가 가로질러 놓여 있었습니다. 여쭈어보니 계곡을 건너려면 저 끝으로 돌아가야 해서 놓은 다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곳에 사는 아이들에게 초대를 하며 기대도 됐지만 아이들이 많이 올까? 우리를 좋아해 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를 않았습니다. 제가 2020년 CMM을 갔을 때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좋은 반응으로 되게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도 과연 그럴까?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제 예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반겨주고 좋아해 주었습니다. 이 사진은 초반에 찍은 거라 아이들이 많이 없는데 이 뒤로 더 와서 약 50명의 아이들이 찾아와 주었습니다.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저희와 악수를 하고 사진을 찍으려고 줄을 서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이 정도로 좋아해 줄 줄은 몰랐는데 저희가 하는 액션송, 선교사님들의 말씀을 잘 듣는 아이들을 보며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선교지 사진인데요. 두 번째와 세 번째 선교지는 첫 번째보다는 많이 안 와서 사실 조금 불평을 했습니다. 이거보다는 많이 왔는데 아이들이 끝나자마자 다 가버려서 사진에는 한 10명 정도밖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도 하나님이 모아주시는 그런 아이들인데 저는 마지막 선교지에서 아이들이 많이 왔으면 내 기억에 조금 더 좋게 남지 않을까라는 이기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선교지 끝자락에서 저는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교지에서 아이들과 성경 게임을 했는데 누가 봐도 세 팀에게 번갈아 가면서 이겼다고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과는 2대 2대 2로 끝나서 모두가 우승이라고 선교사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좋아할까? 한국 아이들이라면 벌써 야유가 들려오고 넘쳤던 승부욕 때문에 속상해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아이들은 하이파이브를 하고 어깨동무를 하고 서로 얼싸안으며 다 같이 기뻐했습니다.
이건 네 번째 선교지인 거지. 이 중에서 누가 1등이냐가 아닌 모두가 우승했다는 기쁨으로 아이들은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명 캠퍼스로 돌아간 뒤 회개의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날 네 번째 선교지가 이곳인데요. 빈민가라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저는 빈민가니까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사람이 적게 오겠지라는 고민을 하고 그곳에 갔습니다. 하지만 제 불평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인지 모든 날 중에 제일 많은 아이들이 모였고 몇몇 부모님들도 오셔서 말씀을 같이 들으셨습니다. 아이들의 수만 총 70명 정도가 모였고 노래도 제일 잘 따라 불러주었습니다. 제가 선교를 하며 매일 느낀 점이 있습니다. 환경은 한국이 그 선교지들보다 과장을 좀 보태서 1000배는 좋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의 아이들은 과자 하나, 유치해 보이는 율동 하나에도 까르르 웃어댔고 왜인지 모르게 한국에서 잘 살고 있는 저보다 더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 아이들을 통해 저도 하나님을 만났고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고 왔습니다. 또한 나중에 커서 천명선교사에 꼭 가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필리핀에서 만난 하나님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모태신앙이라 워낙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따라다니던 교회이다 보니까 부모님을 따라가는 교회, 플룻을 하니까 악기를 하러 가는 교회라는 이미지가 머릿속에 더 컸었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주변 분들이 이제는 너의 신앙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라는 말씀을 하셨고 그때부터 제 신앙에 대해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또 이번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가기 전에 사실 신앙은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순간만 감동을 받았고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필리핀 단기 선교를 통해 하나님은 저의 발걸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셨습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의 간증과 활동들 그리고 목사님분들의 설교를 통해 하나님을 다시 고민하고 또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저뿐만이 아닌 다른 선교사님의 마음도 움직이셨습니다. 삼육대 신학과에 다니시다가 천명선교사 60기로 오신 선교사분이 자신이 이 천명선교사에 오려고 알바로 모은 돈 약 300만 원을 전부 제가 같이 갔던 그 복지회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선교사를 하는 동안 수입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돈을 다 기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그분이 그런 결정을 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번 필리핀 단기 선교에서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듣고 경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매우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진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맨 첫 번째 네, 이 사진은 일단 저 건물은 제가 지냈던 숙소이고요. 그 옆에 풍경 사진은 저희 방에서 낮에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 보이는 풍경을 제가 찍어 놓은 것입니다. 이런 풍경을 매일 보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고등 대학반이 영어 수업을 받는 모습이고, 그 다음 사진은 저희가 다 함께 아이들에게 알려줄 액션송을 배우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 다음은 그 선교사님들의 말씀을 듣고 있는 아이들의 첫 번째 선교지 아이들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 사진은 저희가 구호물품을 나눠준 거를 들고 인증사진을 찍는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 사진은 두 번째 선교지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아이들이 이거보다 그래도 2배 정도 있었는데 끝나서 신나서 다 가버려가지고 사진을 이 정도 친구들하고밖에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다음 사진이 저희가 세 번째 선교지에 갔을 때 선교를 같이 한 친구들과 찍은 인증사진이고요. 그 다음 사진은 네 번째 선교지에서 말씀을 듣는 아이들입니다. 저 끝에 노란색 옷을 입고 손을 들고 계신 분이 선교사님이고, 나와 같이 율동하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손을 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여기는 아이들이 사실 많이 없는데 그 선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조금 모인 아이들만 찍은 사진이었고, 저희는 이것을 보면서 아, 여기는 이 정도만 오겠구나 했는데 한 5분 뒤에 얘네들이 나가더니 다른 친구들을 데려와서 이렇게 아이들이 우르르르 모이는 장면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으로 찍은 인증샷인데 저기 핑크색 옷을 입은 아이 뒤에 사실 애들이 더 있는데 다들 사진에 나오고 싶어서 일어서는 바람에 뒷자리 아이들이 좀 잘려버렸습니다. 네, 이 사진이 마지막인가요? 네. 끝입니다. <laughs>